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소주병 크툴루입니다. 오늘은 집인데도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 있는 이유는 제가 이제 치과 진료를 받았는데 좀 아래쪽이 많이 부어가지고 추한 얼굴을 좀 가리기 위해서 마스크를 썼고요. 저와 달리 조금 활기차게 여러분들은 월요일을 맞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2021년 2월 22일 코복의 다이브다이스 뉴스레터 한번 읽어보러 가시죠. Go go! 자, 오늘은 2021년 2월 22일이죠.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균열 무력화 전역 업적 스티커 글룸 사신 분들, 요번 거 사신 분들은 받으셨나 모르겠네요. 저는 이렇게 와서 요거 이제 발송 시작한 것 같으니까 못 받으신 분들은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2021년 2월 20일 다이브다이스 뉴스레터입니다. 자, 글룸헤이븐 소식이 먼저 나오죠. 글룸헤이븐은 똑같이 지난번과 똑같은 가격으로 2차 판매를 시작을 하는데요. 지난번에는 950개를 팔았었는데 이번에는 500개를 팔고요. 이 수량 빼고는 나머지는 모두 다 똑같다고 합니다. 자, 카카오톡 스토어에서는 24일 수요일 낮 12시부터 25일 12시까지 판매를 하고요. 다이브다이스에서는 24일 2시부터 25일 12시까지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도미넌트 스피시스는 일단 판매 소식은 25일 낮 12시부터 판매를 한다고 하고요. 다이브다이스에서는 2시간 늦게 판매를 한다고 하죠. 도미넌트 스피시스 같은 경우에는 긱 평점이 한 7점 정도 넘어가면 좀 괜찮은 게임이다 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일단 긱 평점 7.8점이고요. 2명에서 6명까지 플레이를 할 수가 있는데 4명이 베스트다 라고 되어 있고, 한 판 하는데 이제 120분에서 240분 정도 걸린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웨이트가 무게가 아니라 게임의 난이도를 얘기를 하는 건데, 밑에 나와 있죠. Complexity Rating. 그래서 이 게임이 얼마나 복잡한지를 얘기를 해주는 건데, 이게 5점 만점에 4.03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빨간색으로 처리가 되어 있다는 건 이 게임이 좀 복잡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이 도미넌트 스피시스라는 게임이 재밌는 게임인 건 맞는데 조금 룰이 복잡해요. 그래서 사실 분들은 이 표지만 보고 이거 뭐 되게 재밌는 게임인데 라고 생각하셔서 그냥 샀다가 이 복잡한 룰에 조금 질리실 수도 있으니까 룰이 뭔지는 대충 좀 알아보고 사시는 게 좋습니다. 컨셉은 뭐 빙하시대가 도래해가지고 이제 생물들이 적응해 나가는 뭐 그런 과정인데, 내가 선택한 생물종을 번영시키고 남이 선택한 생물종을 그렇지 못하게 하는 뭐 그런 게임이에요. 그다음에 이스탄불 주사위 게임, 얘는 이스탄불 게임에서 파생된 게임인데 이번엔 주사위를 조금 위주로 하는 그런 게임이라고 했죠. 얘는 목요일 날 12시에 판매를 하고요. 역시 다이브다이스에서는 2시간 늦게 판매를 한다고 하죠. 자, 이 이스탄불 주사위 게임도 한번 볼까요? 자, 그래서 7.2점이죠. 역시 얘도 괜찮은 게임이고요. 2명에서 4명까지 플레이할 수가 있는데 베스트는 3인이다. 나 한 판 하는데 20분에서 40분 정도 걸리면 좀 캐주얼한 게임이라는 거고요. 그리고 웨이트도 보시면 1.74로 좀 낮죠. 실제로 뭐 이렇게 component나 이런 것들 보면 이렇게 주사위가 들어가 있고 보석이 이렇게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 주사위로 보석을 사는 그런 게임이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언락 2, 3가 이미 입고가 됐었는데 계속 입고가 된 상태였는데 어플리케이션의 한국 업데이트가 아직 안 됐었는데 이제 그게 다음 주에 역시 또 발매가 된다라고 합니다. 언락 같은 경우에는 방탈출 게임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언락 2죠? 7.5 정도의 평점이고 1명에서부터 6명까지 할 수가 있는데 베스트는 2명이다. 나 한 판 하는데 45에서 75분 정도 걸린다. 그다음 웨이트도 그렇게 높지 않죠. 그냥 하면 되는 그런 게임이고요. 이게 언락 2고요. 언락 3는 7.7로 약간 더 높죠. 플레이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방탈출하는 그런 게임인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러스트가 막 이렇게 조금 심각한 그런 게임이라기보다는 되게 좀 아기자기한 뭐 그런 느낌이 조금 있죠. 약간 핸드폰 게임으로 하는 뭔가 그런 느낌도 조금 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키포지 운송 정보입니다. 어둠의 물결이라고 하는데 저도 키포지가 판다라는 건 많이 알았는데 관심이 생겨가지고 좀 물어봤는데 이 키포지는 재밌는 게 보통은 이제 TCG 같은 경우에는 booster pack을 뽑아가지고 내가 내 덱을 만들어 나가는 재미잖아요. 그런데 이 키포지 같은 경우에는 랜덤 덱, 그래서 유니크 덱을 팔아요. 그래서 덱을 뽑는 거죠. 카드를 뽑는 게 아니라 덱을 뽑고요. 그리고 그 덱을 구성을 변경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똥 덱을 뽑을 수도 있고 좋은 덱을 뽑을 수도 있고 뭐 이런 게임이라고 하더라고요. 매력적인 시스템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되게 특이한 것 같기는 하고요. 역시 키포지 역시 조금 보시면 키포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7점 정도면 괜찮은데 8.3 정도를 기록을 하고 있죠. 그리고 베스트 2인이고요. 플레이 시간도 그렇게 길지 않죠. 그리고 웨이트도 그렇게 높지 않아서 되게 좋은 게임인 것 같아요. 플레이하는 걸 좀 보면 이런 식으로 이제 토큰도 좀 써가면서 카드를 중심으로 하는 그런 게임인 것 같죠. 저도 할까 말까 좀 고민을 조금 하고 있는 게임이기도 해요. 자, 이거 대박이죠. 아컴호러 카드게임 잊힌 시대가 생산이 완료가 됐다고 합니다. 이미 운송 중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큰 변동이 없으면 다음 달 중에 입고가 될 거라고 하는데 다음 달이 3월이죠. 그러면 지금 카르코사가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다음 달에 바로 잊힌 시대가 나오는 그런 진검경이 드디어 펼쳐지는 거죠. 그래서 이 사이클이 굉장히 빠르다는 거죠. 아컴호러 카드게임 잊힌 시대 역시 한번 볼까요? 디럭스 확장만 좀 보시면 역시 8.3의 평점을 가지고 있고요. 웨이트가 높아요. 아컴호러 카드게임 진입장벽이 좀 있는 게임이죠. 그리고 잊힌 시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있는 그런 단톡방에서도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정말 이 잊힌 시대까지 나온 카드풀로 대체 깨라고 만들어 놓은 건지 모르겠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굉장히 많을 정도로 굉장히 어려운 그런 확장판인 것 같아요. 저도 이미 아컴호러 자체도 어려운데 그거를 더 어렵게 대체 어떻게 만들까 싶기도 해서 약간 좀 무섭기도 하지만 일단 사야겠죠. 저는 아컴호러 카드게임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그다음에 콩코르디아 확장이 나오게 됩니다. 두 개가 어시장이라는 확장이랑 소금이라는 확장인데 이 콩코르디아 같은 경우에도 한번 보시면 요게 이제 본판이죠. 그래서 8.1 나쁘지 않죠. 그 다음에 2명에서 5명이서 할 수 있는데 4명이 가장 좋고 100분이라서 플레이 시간 그렇게 짧진 않아요. 그리고 웨이트가 3.0 이상이죠. 그래서 어느 정도 어렵다 라고 보시는 게 맞는 것 같고, 이게 약간 아그리콜라를 좀 세계로 확장시켜 놓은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무역을 해나가면서 뭐 이렇게 돈을 벌어 나가는 뭐 그런 게임인 것 같은데, 보시면 뭐 이렇게 세계 지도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뭐 토큰도 놓고 돈도 벌고 뭐 이런 식으로 카드도 쓰면서 이렇게 하는 게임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게 이제 기본은 이미 나와 있는데 확장 2개의 생산이 완료가 됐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늦봄에나 입고가 된다라고 하고요. 오딘을 위하여 확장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원래 소형 확장이 하나 두 개가 나왔었는데 이게 나오자마자 품절이 됐었어요. 그래서 오딘을 위하여도 게임은 되게 복잡한 게임이거든요. 여기에 오딘을 위하여 본판인데 얘도 평점이 8.2로 나쁘지 않죠. 대신에 한 명에서부터 4명까지 플레이할 수 있고 3명이 베스트인데 플레이 시간이 베리에이션이 굉장히 길죠. 30분 걸릴 때도 있고 120분 걸릴 때도 있고. 근데 웨이트가 또 그렇게 낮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요런 식으로 하는 그런 게임인데 요게 또 확장이 미니 확장이 두 개가 나왔는데 나오자마자 품절됐는데 재생산이 된다 조만간. 그래서 요거는 생산이 확정이 되면, 아직 생산하고 있는 건 아니고요. 생산이 확정이 되면 알려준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한국어판으로 나올 거다라고 하는데 테포마 RS 익스페디션인데, 테포마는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실 텐데 그 테포마를 카드 게임으로 만든 게임이에요. 그래서 지금 펀딩, 영문판이 지금 크라우드 펀딩이 진행 중이고요. 이게 한국판으로 나오는데 이게 언제 나올지는 사실 잘 모르겠다라고 얘기하는 건데, 사실 커뮤니티에서는 테포마 자체도 이미 충분히 카드 게임인데 뭘 또 이거를 굳이 카드 게임이라고 해서 새로 만드는지는 잘 이해가 안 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테포마와는 아예 별도로 그냥 컨셉만 같은 그런 카드 게임으로 나오는 거죠. 마치 아컴 호러와 아컴 호러 카드 게임처럼. 자, 그래서 이번 주 수요일에는 글룸헤이븐, 목요일에는 도미넌트 스피시스, 이스탄불 주사위 게임, 그리고 얘네들은 역시 발매 준비 중이다. 운송 중에는 잊힌 시대, 아컴 호러 카드 게임 잊힌 시대랑 콩코르디아 확장 2개, 키포지 확장, 세븐원더스 재판, 네메시스 본판이랑 확장 2개, 마르코폴로 확장, 아컴 호러 3판 확장, 장난꾸러기 나방, 픽처스가 운송 중이라고 합니다. 자, 저는 여기까지 또 소식을 전달해 드렸고요. 다음 주 월요일에도 또 좋은 소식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